자, 고관절하고 대전자, 대전자, 소전자에 붙어있는 이제 근육을 갖다 스트레칭 합니다. 이렇게 되게 되면 대퇴가 외전되고요. 후념이 일어납니다. 이렇게 되면은 대퇴가 내전되고, 그 다음에 전염이 일어나게 되죠. 보통은 이제 여성분들이 요 각이 더 커요. 남성에 비하면. 네, 보통 이제 S자 다리로 많이 앉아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안쪽으로 전염되는 경우가 많고요. 거기에 비해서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요게 또 이렇게 더 잘 됩니다. 여기에 비하면. 여성분들은 이제 요게 안 되죠. 그러니까 외회전이 안 되고 후념이 안 됩니다. 거기에 비하면 이제 남성분들은 이렇게 많이 돌아간다고 봐야 됩니다. 이 남자 여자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이제 체형 때문에 이제 이런 일이 생기는 거고요. 자, 요 각도하고 요 각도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. 네. 왜냐하면 이제 좌우 비대칭이니까, 그러니까 이거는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. 예, 다만 이제 이런 거를 통해서 더 많이 유착됐으니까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해주고, 예, 그런다는 차원에서 검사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좌우 비대칭이 이상한 건 아니고요. 예, 굉장히 그냥 합리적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내회전과 전염이 일어나는데, 여기서 이제 스트레칭을 좀 가중시킵니다. 골반을 고정하고요. 그다음에 무릎을 그냥 이렇게 회전을 주게 되면 내측 측부인대가 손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. 요거 잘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각도를 갖다 이 상태에서 회전을 주는지, 약간 이렇게 각도를 갖다가 크게 만들어서 주는지, 그거는 이제 시술자의 시술의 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 무릎 손상이 일어나는 게 매우 이 테크닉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이게 불합리한 요소가 될 수가 있다는 점을 항상 기억을 해 주십시오. 바짝 붙인 상태에서 하게 되면 여기 텐션이 더 많이 걸리고요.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적절하게 여기 압력을 줘가면서 중요한 포커스는 이제 고관절의 회전이죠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내회전, 내번이 일어나고 전염이 일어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, 요서 반대로 돌리게 될 때는 대전자를 고정을 합니다. 대전자를 고정한 상태에서 외회전, 후념을 줍니다. 자, 대전자를 고정한 상태에서 후념을 줘야 되니까 이제 근육은 늘어나야 되는데 늘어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메커니즘을 이용해 가지고 이 근육을 이완시키는 방법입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앵글을 조금 조절을 하세요. 바짝 붙여서 해도 되고요. 약간 중간 좀 넓게.
앵글을 증가시킨 상태에서 해도 됩니다. 자, 요것도 마찬가지로 마사지의 맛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외측 측부인대는 여기서 크게 텐션을 받지 않지만 만약에 남성의 경우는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걸 감안해서 너무 외측의 측부인대 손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걸 집중 관찰을 하면서 마사지를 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 고관절이 네 번 외번돼 있는, 네 번 외번돼 있는 그 각도, 그 다음에 그걸 잡고 있는 근육과 건, 뭐 이런 그 구조물들을 갖다 스트레칭하는 방법이 되겠어요. 자, 이것도 심부에 있는, 그러니까 뭐 대전자는 이렇게 만져지지만 소전자 쪽은 만져지지 않고 고관절도 만져지지 않기 때문에 천상 그쪽을 이완시키는 방법은 이제 스트레칭 밖에 없는데, 이러한 전염, 후념을 통해서 스트레칭을 시키는 방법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